않을까 싶어요. 자, 자, 안녕하세요. 녹화를 시작합니다. 오늘 잡을 거는 햄릿의, 네, 오늘은 Don't Starve Together 햄릿의 어, 아이언 헐크를 잡을 건데, 그냥 잡는 게 아니고요. 어, 그냥 잡는 게 아니고 이 아이언 슈트라는 것을 잡, 네, 써서 잡아볼 거예요. 일단 이 돌들 좀 없애고 갈까? 이거 어차피 잡으면서 되나 그게? 네, 가죠. 일로 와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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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멀뚱멀뚱 서있죠? 합체되기가 두려, 두려운 건가? 뭐죠? 엥? 왜 저러죠? <laughs> 합체되기가 두려운 건가요? 자, 그러면 다시 깨워야지. 음. 아마 이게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turn on을 하면은 합체됐다. 가자, 갑시다. 변신! 아, 잠시, 아, 잠시만! 야! 야! 너이씨! 아이씨, 못한 거야. <laughs> 아, 어디야? 하하! 와, 근데 이거 진짜 사기다. 이거 맞아도 데미지 영이잖아. 어. 에네르기파! 에네르기파! <laughs> 진짜 이거 사기인데요? 거의, 어, 리얼 사기. 어, 지뢰에 맞든, 어, 평타에 맞든, 무조건 데미지 입힐 수 있는 거잖아. 어, 리얼 사기. 아니요, 내구도 여기 있어요. 맞으면은 내구도가 아마 더 빨리 달겠죠? 아마 그럴 거예요. 피해주고. 그래서 이것도 잘 피해줘야 돼요. 한 맞아볼까요? 내구도가 백삼이잖아요. 어. 맞으면은 뭐, 맞으면은 달거나 내구도 달거나 그런 거 없네요. 어. 어. 맞으면은 내구도 달거나 그런 거 없어. 근데 얘 언제 죽어요? 어. 네, 변신 풀리면은 망하는 거 아니야? 지금 변신 풀리면은 가지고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. 혹시 모르니까 지뢰를 제거하죠. 에네르기 파 에이 에이 에이. <laughs> 짤짤이 넣기. 그래도 역시 이게 제일 세겠죠?
아, 어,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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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야, 내구도 삼분의 일인데? 얘 언제 죽어? 얘 설마, 같은 아이언맨이라고, 이거, 같은 아이언이라고, 어, 뭐 데미지에 면역이고 그런 거 아니겠죠? 그니깐요. 같은 아이언이라서 뭐 데미지에 면역 있고 그런가요, 혹시? 야, 이거 데미지 들어가고 있는 거 맞아요, 이거? 잠시만요, 이거 데미지 들어가고 있는 거 맞나요? 자, 거기가 울트론이네? 데미지 들어가고 있는 거 맞죠? 내구도 십 남았는데? 일단은 멀리 가죠. 일단은 멀리 가서 변신 풀리고. 이상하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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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네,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잡을 수 있겠지? 뭐야, 내 음식 어디 갔어? 야, 내 워킹 어디 갔어? 망했다. 잡을 수 있는 거 맞지? 아이씨, 다 탔어? 왕! 아야야야, 이거 어떻게 피하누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떻게 피하누? 어떻게 피하누? 어, 잡을 수 있겠죠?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나 이거 피 채우는, 피 채우는 음식이 없는데? 근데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나요? 어. 우와! 데미지가 안 들어갔나봐. 같은 아이언이라서, 아! 데미지가 안 들어갔나봐요. 어. 나 망했, 망했네. 결국은 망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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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나 죽는 거 아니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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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어! 어! 일단 작전상 후퇴. 작전상 후퇴. 야, 저거 너무하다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제 그러면은 방치하면 어떻게 되지? 이거 한번 집 갔다 오, 옵시다. 어, 집 가서 체력을 채우고 한번 와보자. 어, 이제 못 잡네. 데미지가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아이언 슈트가 같은 아이언이라서 어, 이게 데미지가 면역인가봐, 그거에. 어. 아, 나 그럼 헛고생했네. <laughs> 어, 이럴수가. 헛고생했네. 그러면은 먼저, 아씨, 밤이라서 이거 뭐 사러 갈 수도 없고. 에, 어떻게 하지?
육포로 피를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어. 그냥 먹어버려서 피를 채우고, 네, 먹어서 피를 채우고 나머지는 저기 가서 사가지고 피를 채우자. 뼈 수프 어때요? 뼈? 아, 이거 약간 좀 아까운데? <laughs> 약간 좀 아까운데? 음, 그냥 먹을까요? 어차피 이거 있어서 매직 워터 있어서, 아니 매직 플라워 있어서 괜찮긴 한데, 그래요, 뼈 수프 가죠. <clears throat> 또 잡으면은 되니까 뼈 수프를 먹죠. <laughs> 그니까 울트라랑 놀고 왔나봐 내가. 어, 울트라랑 놀고 왔나. 뼈 두 개랑 그거 두 개 맞죠? 이거 두 개. 뼈 수프라. 오랜만에 먹어보네, 뼈 수프. <clears throat> 이거 뼈 장식용으로 쓴다고 제가 이거 뼈, 뼈 수프 안 만들었거든요. 어. 근데 처음으로 거의 그냥 진짜 오랜만에 뼈 수프를 만들어 먹네요. 자, 이제 날이 맑았죠? 어. 야, 뼈 수프다. 이, 인육탕. 오케이. 아이, 바, 어, 조심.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오, 좋네. 이렇게만 더 만들어가죠. 혹시 모르니까. Combine stack. 뭐야? 뭐야? 아! 몸통 하나가 없어졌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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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, 발음 조심. 어, 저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네, 이렇게 하고 워킹 케인도 있고요. 까빠나 하나 더 만들어 가자. 아, 줄이 없네. 아, 이거 다 탔지. 아, 나 씨. <laughs> 아, 맞다. 다 탔죠? 네, 이렇게 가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갔는데 뭐 들어가 있고 뭐 그러진 않겠죠? 살아 있겠죠? <clears throat> 아니, 무슨, 아니 그럼 아이언 슈트를 어디다 쓰라고 씨. 아니, 저기 안 되냐. 네, 아마 여기 어딘가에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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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! 아싸, 나이스. 돌파밍 최고. 하나, 둘, 셋. 아, 아, 이거 저 어떻게 피해, 근데? 저 어떻게 피해요? 아야. 아, 죽였다. 오케이. <laughs> 이렇게 해서 아이언헐크 잡았습니다. 뭐야, 나 이거 하나도 안 먹었어. 괜히 만들어 왔네? <laughs> 오케이, 이렇게 해서 아이언헐크 잡았습니다. 결론. 어, 아이언맨 슈트는 별로 안 좋았다. 근데 지뢰 왜 안 터지죠? 지뢰 왜 안 터지죠? 오케이, 녹화를 중단합니다.